인간이 만들어낸 수많은 발명품 중 가장 위대한 것의 하나로 손꼽히는 바퀴. 인류에게 놀라운 속도를 선사한 바퀴는 자동차의 핵심 부품으로 사용되며 현대 자동차 문명을 이끌었고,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 비행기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며 우리의 생활을 보다 편리하고 신속하게 해주었는데요. 고대 이집트를 대표하는 건축물인 피라미드. 이집트인들은 이 피라미드 건설에 사용될 무거운 자재를 나르는 과정에서 바퀴와 유사한 역할을 한 통나무를 사용했습니다.
최초의 바퀴는 명확한 연대는 이제 뭐 규명이 되지 않았지만 최초에는 이제 무거운 돌 등을 밑에 통나무 등을 넣어서 이제 굴리는 형태로 시작이 됐을 거라 추측을 하고 있고요.
바퀴가 등장하기 전 사람들은 나무 썰매 밑에 굴림대를 받쳐 짐을 날랐습니다. 이런 굴림대를 가장 효과적으로 이용한 고대 왕국이 바로 이집트였는데요. 이집트 문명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피라미드는 굴림대를 이용해 무거운 돌들을 옮겨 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통나무를 잘라 만든 간단한 원판 형태의 바퀴는 기원전 5000년경부터 사용됐다고 하는데요. 이 원판은 통나무를 세로로 잘라 둥근 형태로 만든 것입니다. 기원전 3500년경에는 세 조각의 두꺼운 판자를 맞추어 연결대를 댄 후 구리못을 박아 만든 형태의 바퀴가 등장했고, 우르 왕조 시대에는 이 바퀴로 최초의 이륜 수레를 완성했습니다. 기원전 2000년경에는 축대를 끼우는 중심 바퀴통에 테두리 바퀴를 연결하는 바퀴살로 이루어진 새로운 바퀴가 등장했고, 이 바퀴는 전차를 제작하는 데 활용됐습니다. 이렇듯 바퀴의 탄생은 수레와 전차의 개발을 이끌었고, 달리는 말이 끄는 전차는 고대 제국의 흥망을 좌우한 강력한 전쟁 무기가 되었습니다. 수레가 널리 사용된 대표적인 나라인 로마는 대제국을 유지하기 위해 훌륭한 도로를 건설해 전차를 유용하게 활용했고, 대전차 경기장을 만들어 시민들의 오락을 위한 전차 경기를 개최하기도 했는데요. 이와 같은 수레와 전차의 활용은 로마가 대제국을 유지한 비결로 손꼽히기도 합니다. 바퀴의 재료는 처음에는 목재였지만 기원전 100년경에는 바퀴 테두리에 철판을 두른 바퀴살 바퀴로 진화하게 되었는데요. 이어서 등장한 고무 바퀴와 공기를 얻는 고무 타이어의 출현으로 바퀴는 한층 비약적으로 발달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앞에서 바퀴에 대한 영상을 잘 시청했나요? 그렇죠. 우리 인류는 일상생활에서 무거운 물체를 나르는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하기 위해 바퀴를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과정에서 무거운 짐을 나르면서 발생한 문제가 기술적 문제고, 바퀴를 만들어 무거운 짐을 쉽게 나르게 되는 과정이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이 되는 거죠. 즉, 기술적 문제 해결이란 어떤 불편함이나 필요성 등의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술적 지식과 방법으로 개선점을 찾아 해결하는 활동을 말해요. 자, 그러면 이 기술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첫 번째 문제 확인하기, 두 번째 계획하기, 세 번째 실행하기, 네 번째 평가하기의 과정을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책꽂이를 예를 들어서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의 사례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확인하기 단계에서 한번 볼게요. 자, 기존의 책꽂이는 크기가 고정이 되어 있어서 책이 적을 때에는 넘어져서 정리가 잘 되지 않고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문제가 있다라는 게 문제 확인하기 단계에서 생각할 수 있죠. 자, 두 번째는요, 계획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책꽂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 기존의 책꽂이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수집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자꾸 책이 넘어지는 그런 문제 해결을 위해 아이디어를 산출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최적의 대안을 선정하고 설계도를 그립니다. 제작에 필요한 재료와 도구를 준비하는 것까지 계획하기 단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자, 세 번째는 실행하기예요. 실행하기 단계에서는 어떤 일을 해야 하나요? 그렇죠. 우리 책꽂이를 만들기 위해서 설계도에 따라 재료에 대한 마름질을 하고요. 치수에 맞게 가공하고 다듬기까지 하죠. 또 제작 중에 발생한 문제점을 수정 보완해서 그 문제를 보완할 수 있는 책꽂이를 만들 수 있도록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책꽂이를 만들고 마지막 네 번째 평가하기예요. 제작 과정을 또는 결과물을 평가를 하는데 제작 과정에서 발견된 문제점에 대해서 피드백하고 수정 보완하여 최종적으로 작품을 완료하는 단계입니다. 어때요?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의 사례를 살펴보니까 이해가 쉽나요?